바이킹을 보면 한 축에 묶어서 배가 이렇게 왔다 갔다. 요 지금 바이킹 제가 아주 좋아합니다. 안녕하세요. 일산 스프링힐스 소속 임규호 프로입니다. 오늘은 일단은 키포인트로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 몸에는 두 개의 진자 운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특히 이제 골프에서 야구도 마찬가지고요. 테니스, 뭐 스쿼시 이런 스틱이나 라켓을 하는 운동은 그 두 가지의 진자 운동을 꼭 사용해야 된다고 아시면 됩니다. 첫째는 뭐 잘 아실 거예요. 뭐 진자 운동 하면 좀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바이킹 아시죠? 바이킹을 보면 한 축에 묶어서 배가 이렇게 왔다 갔다. 요 지금 바이킹 제가 아주 좋아합니다. 일단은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진자 운동이 어디냐면 어깨를 기점으로 팔이 이렇게 길이를 만들어 준 상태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반대편으로 올라가는, 이게 첫 번째 진자라고 표현하고요. 두 번째 진자가 뭐냐면 골프채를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첫 번째 진자가 움직인 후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진자, 손목에서 클럽을 흔드는 동작, 요 동작을 두 번째 진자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전문 용어로 이제 많이 이제 비교를 하면 lagging이라는 동작이 있거든요. 백스윙의 동작에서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 첫 번째 어깨와 손에 있는 첫 번째 진자 운동이 시작이 되고, 이때 lagging을 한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동작이요, 이 손목이 먼저 풀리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먼저 풀렸다는 동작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의 진자로 움직이려고 치는 동작이기 때문에 클럽을 떨어뜨린다, 그 다음에 클럽의 헤드 무게를 느낀다, 이런 동작을 느끼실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래서 골프를 하실 때는 두 개의 진자 운동을 꼭 신경 쓰시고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약간의 제가 이제 샷을 통해서 먼저 이제 멈추는 동작과 그 다음에 이제 하는 동작을 한번 해볼 텐데요. 첫째는 백스윙을 할 때 하프 스윙만 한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. 자, 백스윙을 이런 식으로 테이크 백을 해서 하프 스윙까지 포지션에 올라갔으면 두 번째 동작에서는 이제 반대편으로 가는 거거든요. 그때 첫 번째 진자가 움직인다.
그 다음에 두 번째 진자가 풀리면서 보내준다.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진자가 움직이고 첫 번째 진자가 움직이고 두 번째 진자가 움직인다. 이런 식으로 하프 스윙을 통해서도 진자 운동을 느끼셔야 클럽의 헤드 무게로 볼을 치면서 볼을 조금 더 편안하게 치실 수 있는 겁니다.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하프 스윙으로 칠 건데요. 한번 보세요. 자, 하나, 둘. 그러면 이런 식으로 클럽을 휘두를 때 꼭 이 두 개의 진자 운동, 첫 번째, 두 번째 헤드, 그 골프채에, 골프 클럽의 헤드의 무게를 느껴라. 요거는 두 개의 진자 운동을 꼭 이용해서 샷을 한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.